서편제 끝났으니까 나 그거 <laughs> 썰이라기보다는 그거 하나 좀 그냥 그런 재밌는 상황은 아닌데 그런 상황이 하나가 있었어요, 여러분. 퇴근할 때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퇴근하는데, 아, 나 공연 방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공연을 하고 이제 다 옷 갈아입고 이제 정리하고 이제 매니저님이랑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는데 그 엘리베이터를 일단 탔어요. 탔는데 뭐지? 그 중간에 이렇게 중년 부부님께서 이렇게 어르신 두 분이 타셨는데, 네, 두 분이 이렇게 타셨어요. 어머니 아버지가 탔는데 저랑 매니저님이 뒤에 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엘리베이터 안에 4명밖에 없었어요. 저랑 매니저님, 그 다음에 그 중년의 어머니, 아버지 이렇게 4명 있었는데 좀 마스크 쓰고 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그 아버님께서 어머니한테 그랬어요. 아, 근데 그 앞에 있는 남자 누구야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다른 사람으로 착각을 하시고, 아, 뭐 나 무슨 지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아니 아니 그 거기에 그 배우 말이야, 배우 그 주인공, 남자 주인공 그 사람 누구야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? 제가 그때 뜨끔했죠. 어? 잠깐만. 그래서 동호 역할 그 사람 누구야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, 어머니한테. 그래 어머니가 그 아이돌 가수래, 아이돌 가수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바로 <laughs> 바로 이렇게 옆에 있었거든요. <laughs> 옆에 뒤에 있었어요, 제가.
그 아이돌 가수야, 아이돌 가수 이렇게 어머니가 얘기하시고 아버지가 아유 그래? 아유 이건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판타지가 들으면 좋아할 것 같아서 아유 너무 잘생겼던데 얼굴이 뭐 얼굴 너무 잘생겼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 저 옆에 있었는데 그 마스크를 <laughs> 이렇게 끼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매니저님이랑 눈 마주치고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좀 쑥스러웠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지하에 주차장에 제가 누른 층에 도착해서 내렸죠. 그냥 넉살 좋게 아버님 아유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그 남자 주인공 맡았던 그 아이돌입니다. 라고 아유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고 할지 아니 조용히 내릴지 고민하다가 아니야 조용히 내리자 이래서 조용히 내렸어요. 그 사람이 접니다 말하고 싶었는데 조용히 내렸습니다.